오늘은 문법의 단권화 개강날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오티를 하도록 할게요. 자, 교재를 지금 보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생긴 책 두 권이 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책은 쌍둥이 구성인데요. 하나는 필기노트고 하나는 워크북이에요. 근데 이 두 개의 용도가 달라서 그래서 이걸 나눠 가지시거나 쌍쌍바 아니야. 자, 그래서 친구랑 나눠 가지고 그럴 수 없어. 두 개를 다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자, 공부법이 달라요. 이게 여러분들이 재시생이냐 아니면 초시생이냐 혹은 아니면 시험이 얼마나 남았냐에 따라서 이 교재를 활용하는 방법이 좀 다른데요. 그걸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자, 예를 들어 나는 음, 생기초 그리고 우월한 뭐 문법 규정 이런 기초나 기본 심화 같은 걸 다 듣고 재시생이거나 혹은 이걸 다 듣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문법 규정이 너무 찝찝해서 이걸 또 듣는다. 그러면 워크북부터 쓰는 거예요. 그리고 되도록 필기노트는 복습용으로만 쓰고, 그래서 이 수업을 듣기 전에 이 수업에서 나갈 진도 분량 제가 매주 얘기해 주거든요. 다음 주에 어디 나갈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워크북으로 예습을 하고 그 다음에 수업을 워크북에 있는 빈칸을 채점하고 워크북에다가 필기를 해가면서 내 스스로 필기노트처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수업을 들어도 놓치는 게 있겠죠. 그렇죠? 수업이 빨랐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뭔가 어느 부분에서 이해가 안 갔을 수도 있고 그럼 놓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집에 가서 복습은 내가 이제 스스로 만들어 나간 워크북과 거기에 들어간 필기랑 여기 있는 이 필기 노트를 대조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뭘 빠뜨렸지? 무슨 내용의 설명이 더 있네? 이렇게 보, 보는 거죠. 그래서 사실 워크북의 정답이 필기 노트이자 여기에는 필기들이 다 들어있어요. 이해되시죠? 제 교재 중에 제일 예쁜 교재라고 볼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원래 교재를 이제 주로 강의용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막 필기가 다 예쁘게 얹어져 있는 거 별로 없어요. 예, 근데 유일하게 제 책 중 사도. <laughs> 왠지 알겠지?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워크북으로 먼저 예습을 하고 필기노트로 보는 게 이제 재시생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제 우월한 문법 규정을 보고 본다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시간이 너무 안 남았다. 나는 뭐 예를 들어 팔 개월, 육 개월, 막 사 개월 남았는데 그래도 이 공무원 시험을 올해 걸 보고 싶다. 시간이 얼마 없다. 그래서 기본서는 엄두도 못 낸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고득점은 좀 접는다 하더라도 요약서로 시작할래라고 마음을 먹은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수업을 필기노트 보면서 들어야 돼. 이걸로 하면 너무 어려워. 채울 수가 없는 걸? 그쵸? 자, 그래서 그럴 때는 초시생이고 다른 문법 규정 수업을 듣지 않고 이 수업을 듣는다면 요걸로 수업을 들으세요. 필기노트. 그리고 집에 가서 복습으로 수업을 듣고 복습으로 빈칸을 쓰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지만 결국 실력에 따라서요. 그래서 내가 문법 좀 한다. 문법 규정 좀 알아. 그러면 워크북으로 먼저 예습 후 수업 듣기. 그 다음에 난 문법 규정 모른다. 그러면 필기노트로 수업 듣고 워크북으로 복습하기. 예습형 공부를 할 거냐 복습형 공부를 할 거냐를 본인의 실력에 따라 결정을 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거에 따라 학습 효과가 매우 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권 나눠주면 안 돼, 누구? <laughs> 맞지? 야, 우리 돌려보자. 막 이런 거 하지 마. 똑같은 건데 단계에 따라서 활용법이 다른 거예요. 음. 네. 자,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필기노트가 요만한 건데 그럼 여기에 선생님 우월한 문법 규정에 있는 내용이 다 들어있나요? 여러분, 요약서에 모든 게 다 들어있냐고 물어보는 게 너무 이상한 질문 아니에요? 요약서는 요약된 거예요. 근데 다 들어있어요 라고 할 때 개념은 다 들어있죠. 개념 다 들어있어요. 근데 제 우월한 문법 규정에는 시험 때 헷갈릴 만한 것에 대한 예시들, 그죠? 상세 예시들의 양이 다르고요. 여기도 예시가 있지만 예시량이 다르죠. 그리고 옆에 이제 날개에다가 이런 거 질문 자주 들어온다 이런 것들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교재가 사실 기본서 대체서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얘기할게요. 오티 때 초시생들 되도록 팔 개월 이상의 시간이 남았다면 우월한 문법 규정을 봐. 얘로 할 게 아니야. 그리고 우, 요약서로 시작한 사람이 한 방에 붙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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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그러니까 성실하게 기본서를 보시는 게 맞고요. 재시생일 때 제 우월한 문법 규정을 다 보셔서 지겨워 죽겠을 때 그때 강추하는 거죠. 일종의 테스트 북이니까. 이해되시죠? 자, 여기 자, 현장. 이걸로 공무원 수험 생활을 시작하려고 앉아있는 사람은 내가 봤을 때 낯이 익은 걸 보니 없는 것 같아. <laughs> 자, 그래서 몇 분 신규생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로 첫 도전을 한다면 수요일 반으로 가. 수요일에 우월한 문법 규정 하니까. 인강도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오티는 요만하고 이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